오늘은 6월 1일입니다. 오늘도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6월의 첫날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달의 첫날을 드리는 건 또 다른 의미입니다. 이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기쁨으로, 감사로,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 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아침 일찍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특별한 말씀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저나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들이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동일한 성령의 마음, 성령이 우리를 만지시는 그 마음의 말씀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로 인하여 우리 마음 안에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는 애통한 마음과 하나님 앞에 전적인 순종이 있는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신명기입니다. 신명기 30장 11절에서 14절입니다. 신명기 30장 11절에서 14절입니다. 신명기 30장 11절에서 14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아멘. 신앙생활은 막연한 것을 우리가 지식으로 접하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지식은 많은데 그 아는 지식이 내 삶 속에서 실제가 되지 못하고 또 나의 행함이 되지 못하고 아는 것과 삶이 동떨어져 있는 것, 그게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가르쳐 주신 것을 지식으로 알지만 내가 행함이 없는 것 때문에 애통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도 참 귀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렇게 자꾸 행함이 없는 것, 행함에 대한 문제에 있어서 좌절을 겪게 되면서부터 나는 도저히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는 사람도 못 되고 따를 수 있는 준비도 안 돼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게 도저히 우리의 수준에 있어서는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그런 학습을 개인적으로 하기 시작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 신명기는 모세가 마지막 유언처럼 남기는 그 가르침입니다. 백성들에게 남기는 설교죠. 율법에 대한 전반적인 것들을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 다시 리마인드 해주는 겁니다. 이미 앞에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나왔던 이야기들의 많은 내용들이 또 반복입니다. 왜 반복을 할까요? 반복하면서 다시금 되새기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모세가 이 말씀을 전하면서 오늘 11절부터 30장 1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에 나오는 것, 특히 11절에 보니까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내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먼 것도 아니라. 지금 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리마인드 해주는데 이 말씀은 어려운 것도 아니라 먼 것도 아니다. 어렵게 생각하고 이걸 어떻게 다 지켜. 그리고 이거는 이 세상, 내가 이 삶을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지킬 수 있는 수준의 것이 아니야. 우리 이 경험들 하죠. 직장생활 하다 보면, 특히 한국에서 직장생활 하다 보면 직장 문화가 도저히 신앙생활하는 신앙심 좋은 사람들이 견딜 수 있는 문화 수준을 막 넘어갑니다. 매일 회식한다. 매일 접대한다. 사람과의 관계 도저히 뺄래야 뺄 수도 없고, 이런 일들, 관습, 문화 이런 것에 있어서 좌절을 많이 겪습니다. 그래서 주일에는 참 신앙 좋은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이지만 그러나 주중이 되면 늘 죄책감도 갖고, 또 이건 우리가 같이 이 신앙이라는 것 때문에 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닙니다. 그걸 이해해 주셔야 돼요. 목사님들은 직장생활 안 하잖아요. 못 해봤잖아요. 잘 알지 못하잖아요. 거기는 정글과 같이 전쟁을 치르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설교의 내용이 실질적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다 따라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대놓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막 있어요. 한편으로 이해가 가지만 한편으로 그건 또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모세가 말하면서 내가 너희에게 오늘 전한 이 명령은 너희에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아주 먼 얘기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늘에 12절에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그리고 13절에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하늘에 있어서 이것을 하늘로 가져가서 말씀을 받아와야 되는 것도 아니고 바다 밖에 있어서 바다로 가서 이 말씀을 가져야 되는 그런 완전 우리랑 동떨어져 있는 갈래야 갈 수도 없는 곳에 있는 말씀, 전혀 내가 행할 수도 없고 내가 감당할 수도 없는 그 말씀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14절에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입과 마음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식으로만 있었는데, 나 많이 들었는데 내 삶에서 적용이 안 되는 것뿐이지 이 말씀이 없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행함을 강조하고 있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째, 우리 14절 말씀 보니까 일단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의 말씀을 둬야 됩니다. 노출돼야 됩니다. 그런데 아까 말한 대로 말씀이 있지만 말씀을 지식으로만 받아들이고 그걸 내가 할 수 있다고, 이건 어려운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다고 믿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해야 된다고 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그건 내 수준의 것이 아니야. 이 세상에서 우리가 지킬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 직장 생활하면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다 합니까? 비즈니스 하는데 어떻게 다 tax 보고합니다. 그리고 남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직장에서 성공하려면 어떻게 접대하지 않고 어떻게 세상에서 하는 방식 하지 않고 살 수 있습니까? 이 얘기들을 서슴없이 하는 것에 대해서 모세가 아주 단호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 율법, 하나님의 말씀 지키는 것, 그게 그렇게 어려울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첫째는 네 입술과 마음에 둬. 계속 그 안에 말씀에 노출돼. 하나님하고 친해져. 그리고 그 마음에 따라가는 것대로 용기를 가지고 믿음으로 행동해. 그러면 되는 거야. 그러면 11절에 말한 것처럼 이 명령은 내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먼 것도 아니야. 말씀을 항상 두는 사람, 항상 기도하는 사람, 고민이 있었지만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잣대를 두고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내 마음을 하나님에게 두는 사람은 하나님이 반드시 지혜를 주시고 결단하게 해줄 수 있는 것. 용기를 내면 돼. 그리고 그렇게 행하기만 하면 돼. 하늘에서 온다고 바다에서 온다고 그렇게 멀리 생각할 필요 없어. 충분히 할 수 있을 만한 일들이야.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는 감당할 만한 시험밖에는 주신 것이 없다고 이미 신약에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감당할 시험을 주십니다. 우리가 유혹이라고 느끼는 것들, 내가 직장생활하면서 사회생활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유혹이라고 느끼는 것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겨낼 수 있는 것이라는 거죠. 극복할 수 있는 거라는 겁니다. 말씀이 있으면, 마음에 있고 내 입술에 있으면 더 쉽게 먼 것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에게도 오늘 유혹이 올 수 있고, 여러분에게도 오늘 마음에 좌절이 들 만한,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생각될 만한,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기도가 있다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걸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걸 경험해야 다음번에 또 유혹이 와도 또 이겨내는 겁니다. 다음번에 또 시험이 와도 또 이겨내는 겁니다. 이긴 사람이 이긴 사람의 맛을 아는 겁니다. 결국 이 세상에서 이겨보지 못한 사람, 한 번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순종으로 얻는 것을 성취해보지 못한 사람이 하는 게 우리는 지킬 수 없는 거야. 그거는. 그렇게 해서는 사회생활 제대로 못해. 그 말밖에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계속 한 번도 이기는 하나님 안에서 승리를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은 전적인 세상의 관점. 어려워. 하나님 말씀 지키는 거 어렵고 그거 이 땅에서는 과연 이루어질 만한 거 아니라고 생각해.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붙잡혀 있고 그 말씀에 순종한 경험이 있고 이겨낸 경험이 있는 사람은 단언코 얘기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 수 있어요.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건 멀리서 하늘에서 바다에 가서 찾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입술에 내 마음에 두고 있는 그 말씀에 용기를 내서 내가 다시 순종하면 되는 것 뿐인 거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 하나님 말씀에 용기를 얻고 결단하고 승리를 맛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승리하면 내일도 승리할 수 있는 확률이 엄청 높아집니다. 그런데 오늘 승리하고 내일 승리하고 모레까지 승리하면 이 일주일을 승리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러면 한 달, 1년 후에도 승리의 삶을 만끽하고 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에 목숨을 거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내 명령을 지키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모세의 단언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것 아닙니다. 죽기를 작정하고 결단하고 내 입술과 내 마음이 하나님에게 전적으로 그 말씀에 집중해 있다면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승리 맛보게 해 주옵소서. 6월의 첫날을 승리로 시작해서 6월의 마지막 날까지도 승리로 끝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